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헬륨가스를 마시면 목소리가 이상하게 변하잖아. 뭔가 음성 변조를 한 것처럼 바뀌는데 이유가 뭘까? 이건 진짜 과학적인 이유가 있지. 헬륨은 수소 다음으로 가벼운 원소라서 우리가 보통 마시는 공기에 포함되어 있는 산소나 질소보다 훨씬 가볍지. 그래서 헬륨가스의 밀도가 훨씬 낮은데 0도에서 공기의 밀도는 1.29g/L, 헬륨가스는 0도에서 0.178g/L거든. 소리가 들리기 위해선 입자가 진동하면서 에너지를 전달해야 하는데 매질의 밀도가 낮으면 이 진동수가 높아지거든. 그래서 헬륨이 있는 상태에서 말을 하면 소리의 진동수가 공기보다 2.7배 정도 높아지지. 즉 평소 목소리보다 2.7옥타브 정도 높게 나오는 거야. 그럼 원래 도음을 낼 때 파 정도의 소리가 나온다는 건데 이렇게 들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되지?
우연히 헬륨가스가 주변에 있어서 내가 좀 마셔봤어. 평소에 내가 목소리 톤이 좀 낮은 편이잖아. 그런데 헬륨을 마셨더니 목소리가 좀 높아진 것 같아. 이렇게 목소리가 바뀌는 현상을 도날드 덕 효과라고 불러. 디즈니 캐릭터인 도날드 덕 목소리랑 비슷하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지. 어때? 도날드 덕이랑 비슷한 것 같아? 여기서 문제 하나. 애플 컴퓨터를 쓰고 있는 우리를 뭐라고 하게? 맥도날드.